네, 청도 찹쌀이 농장에서 제가 주문한 것이 잘 도착했습니다. 네, 제가 황도복숭아, 예, 십 가, 예, 열 가를, 예, 어제 주문됐는데, 주문드렸는데, 어, 배송도 엄청 빠르게 해주셨네요. 네, 잘 왔습니다. 여기 지금 팩으로 이렇게 딱 해서, 예, 위에 저기 덮어서 요렇게 두 팩이 왔어요. 다섯 개, 다섯 개, 예, 열 가, 예, 예, 예. 어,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, 네, 한번 씻어서 먹어봐야겠네요. 예, 황도복숭아, 예, 이런 건 엄청 맛있게 생겼네요. 예, 음, 대체적으로 사장님이 꼼꼼히도, 네, 포장을 하셔가지고, 예, 보내셨네요. 뭐 어디 좀 다칠까 그냥 염려스러우셨겠죠? 예, 굉장히, 예, 잘 도착했습니다. 예, 되게 맛있게 보이네요. 예. 아, 딸내미가 요거 복숭아를 좋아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, 예, 판매를 올리셨길래, 네, 주문드렸더니 바로 보내주셨네요. 네, 아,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